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텐트 이야기 제2탄입니다. 텐트를 구입하시기 전에 상식적으로 아셔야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그 텐트 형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. 텐트는 그 형태에 따라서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텐트가 구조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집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오늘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오늘 설명 들으시면 아마 텐트를 구입하실 때 조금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먼저 텐트의 형태는 이제 돔형이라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터널형, 그 다음에 tipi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. 티피는 미국식 명칭입니다. 스웨덴이나 핀란드 쪽에 그래서 부르는 이름은 lavvu입니다. 근데 이제 먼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는 이 돔형입니다. 돔형은 굉장히 장점이 많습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텐트가 돔형으로 나오는 겁니다. 일단은 바람이나 이런 데 강합니다. 그 다음에 피칭이 굉장히 쉽습니다. 그 다음에 문을 양쪽에 만들 수 있습니다. 문을 다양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, 돔형이. 근데 이제 이 돔형이 결정적인 약점이 있죠. 그게 뭐냐면 전실, 영어로는 vestibule이라고 그럽니다. 그 vestibule이 없습니다. 그 전실을 억지로 만들기는 하는데 이 전실이 충분한 공간은 못 됩니다. 그나마 돔형 중에서 전실이 큰 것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돔형 그 텐트입니다. 이게 헬스포츠에서 나온 겁니다. 헬스포츠에서 나온 라인스펠이라는 그 제품인데, 이거는 나온 지 이제 몇 년 됐나요? 한 4, 5년 되나요? 4, 5년 좀 더 되나요? 나오자마자 그 유럽에서 품절이 됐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원래는 라인스펠이 한 종류만 나왔었거든요. 라인스펠 슈퍼라이트만 나왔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뭐 슈퍼라이트가 아니고 라이트 버전도 나오고 프로 버전도 나오고 그 다음에 뭐 또 그 extreme expedition용으로 쓰는 것도 나와 있어요. 그만큼 이 형태가 이 그 돔형 텐트의 그 형태가 굉장히 획기적이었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돔형의 가장 큰 약점인 전실이 작다는 그 약점을 극복한 제품입니다. 저는 이 텐트를 가지고 제주도에서 비가 엄청 온 적이 있어요.
그런데 제가 이제 타프를 안 가져갔거든요. 근데 제가 조리를 그 전실에서, 이 텐트의 전실에서 했습니다. 예, 그래도 됩니다. 거기서 커피도 끓여 마시고 라면도 만들어 먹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예, 그게 가능한, 전 세계에서 몇 개 안 되는 텐트입니다. 그 말고는 돔형 텐트는 대부분 다 vestibule을 그 자체 내에서 해결할 수 없어서 이제 연결해서 부착하는 이런 그 형식으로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돔형은 바람이 안 부는 날에는 대부분의 거는 pack down도 필요 없는 텐트들이 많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바람이 좀 불고 하더라도 그 팩을 몇 개 안 박아도 됩니다. 근데 이렇게 전실이 없는 이 약점을 이제 극복한 그 제품이 있습니다. 그게 터널형입니다. 이 터널형은 제일 먼저 만든 회사가 바로 헬스포츠입니다. 이 헬스포츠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알려진 제품은 아니죠. 근데 이 헬스포츠가 사실은 그 스칸디나비아에서는 제일 큰 텐트 회사입니다. 힐레베르그보다 더 큰 회사입니다. 다만 우리나라에 알려지지 않았을 뿐이죠. 근데 우리나라에서 점점 점점 요새 특히 그 오캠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 중심으로 이 텐트가 그 헬스포츠 텐트가 뭐 인기를 크게 끌고 있다는 소문이에요. 다만 너무 비싸서 못 살 뿐이라고. 뭐냐면 이 헬스포츠 회사는 원래 이렇게 알파인용이나 또는 그 백패킹용 텐트를 많이 만드는 회사는 아닙니다. 이 회사는 원래 그 패밀리 캠핑용 텐트들을 많이 만드는 회사고, 지금도 매출의 대부분은 패밀리 캠핑용에서 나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뭐 저기 발하리니 바랑거니 뭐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데, 그게 굉장히 그 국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 그래요. 다만 그게 그 200만 원짜리 <laughs> 넘어가기 때문에 살 수 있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회사가 이제 그 터널형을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, 처음에. 그 터널형을 만들면 사진을 한번 보시죠. 예. 앞에 전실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악천후에 모든 자기의 장비나 이런 것들을 다 거기 수납할 수 있고, 전실에. 그 다음에 그 전실에서 취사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텐트가 악천후용으로 좋은 겁니다. 다만 이 텐트도 약점이 있습니다. 이 텐트의 가장 큰 약점은 뭐냐면, 눈이 너무 많이 오면 텐트의 허리 부분 보이시죠? 가운데 부분. 예, 거기에 지탱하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폴이 텐트가 이런 방향이라 그러면 그 가로질러서 두 개 있을 뿐입니다. 보통의 돔 텐트들은 어떻습니까? 폴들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서로 지나게 돼서 힘을 받아줍니다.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힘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, 그래서 눈이 많이 쌓이게 되면 이 텐트는 위에가 이렇게 처집니다. 예, 그게 이제 첫 번째 약점입니다. 두 번째 약점은 어떤 점인가 하면 이 텐트는 자립형이 스스로 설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팩을 많이 사용해야 됩니다. 팩을 가지고 보통의 경우는 뒤쪽에, 제 텐트 같으면 앞쪽에 두 개, 가운데 두 개, 저 뒤쪽에 세 개, 아무리 적어도 7개는 팩을 박아야 됩니다. 또 바람이 많이 불면 거기다 추가로 몇 개 더 박아야지 이 텐트는 형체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땅바닥이 그 돌로 되어 있다든지 이런 곳 있지 않습니까? 이런 곳에서는 이 텐트를 치기가 어렵습니다. 그게 이제 워낙 팩 다운 해야 되는 곳이 많아서, 물론 이제 이 전실에서는 그 양쪽을 여는 문을 두 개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, 텐트 본체에는 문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통풍이, 환기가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름에 덥습니다. 여름에 우리나라 날씨 같은 데는 사실은 적합하지 않은 텐트죠. 여름철에는. 근데 뭐 겨울철이나, 그 다음에 그 외에 비가 오는 악천후나 이럴 때는 이 텐트가 굉장히 유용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티피 텐트는 이게 이제 그 각도 때문에 벽의 각도 때문에 이렇게 서 있거든요. 그 때문에 공간의 효율성이 굉장히 떨어져요. 그리고 사람이 좀 들어가려고 하면 이게 좀 커야 됩니다. 그래서 이게 티피 텐트는 대부분 다 무게가 많이 나갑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세우는 것도 이렇게 폴이 여러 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최소 4개, 보통 6개 정도 쓰거든요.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대신에 이제 티피 텐트 중에서 일부는 안에 이제 난로 같은 걸 설치할 수 있고 연통을 설치할 수 있어요. 이게. 그래서 겨울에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형태의 텐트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